신이 난다, 신이 나, 신이 난다, 신이 나. 네, 안녕하세요. 오늘 RC 입문자를 위한 어떤 그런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화명생태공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누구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방하핑이라고 합니다. 유튜버입니다. <laughs> kenRC 친구입니다.
아, 네. 오늘은 제가 그 니트로 쇼코스라는 차량을 가지고, 이게 출시된 지는 좀 오래됐습니다. 오래됐는데 이제 좀 가성비 좋은 그런 차량. 자, 이 차량인데, 이 차량은 제가 바꾼 거는 이 바디 부분만 프로라인 바디를 제가 올려놨고요. 이 원래 여기 바디는 완전 쓰레기라서 이게 이 프로라인 바디 같은 경우에는 바디 두께감이 되게 좋아서 좀 튼튼해요. 튼튼해서 제가 이거를 깨지고 이제 다시 올려서 이렇게 지금 운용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가지고 오늘 입문자인 하방이하고 <laughs> 같이 이제 주행 테스트 겸 이렇게 입문을 좀 시켜 주려고 합니다.
날팔 진짜 많다.
자, 일단 송신기는 보급형 많이들 쓰는 그런 송신기로 가지고 지금 이제 입문을 시켜 주려고 합니다. 자, 일단 조작법에 대해서 알려주자면, 자, 여기 있는 방아쇠, 이 방아쇠를 이렇게 당기면 전진, 그 다음 이건 중립, 그 다음 이렇게 밀면 후진, 후진인데 이제 전진을 쫙 당기고 가다가 이제 브레이크를 잡고 싶으면 뒤로 바로 딱 밀어버리면 브레이크 탁 잡혀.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있는 요 스티어링, 이제 우리가 흔히들 핸들이라고 하지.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오른쪽, 그 다음 반시계 방향은 왼쪽.
자, 이제 조정하면 돼?
이제 조정해봐. 처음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하면 핸들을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헷갈리기 때문에 이렇게 눕혀서 하는 거를 이제 추천하지, 처음에는.
헷갈린다. 와, 잘하지네. 와, 와, 너무 빠르다.
그게 지금 파워 50% 해놨다.
이게 감사합니다.
사람 있을 때는 최대한 멀리서.
맞나?
자, 이 차는 사륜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막 토크도 좋고 이제 슬립도 덜 나는 편이고,
이게 토크가 좋나? 근데 소리가 굉장히 작다.
이거는 전동차기 때문에
기름이 아니니까.
기름 넣고 이런 게 아니라서
기름이 원래 덜하지.
기름은 소리 많이 나지.
아, 이렇게.
살 당기면서
자, 좀 낫나, 어떻노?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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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하네 이제.
이렇게. 40km 됐고. <laughs> 40km 만들었고.
<laughs> 40km 만들었고.
좀 낫나, 어떻노, 이게 조작이.
이제 조금씩 탁탁 이래 스로틀을 탁탁 이래 탁탁 주는 것도 괜찮다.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뭐가 헷갈리냐면, 이게 올 때가 헷갈린다. 그러니까 이게,
맞다 맞다. 그 원래 그렇다. 내가 이래 보낼 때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올 때가 헷갈리네, 좀. 야, 재밌다, 구강. 재밌어요, 너무. kenRC 너무 재밌네.
<laughs>
간다! 40km 만들었고!
만들었고.
빵!
오, 야, 쫄깃쫄깃하지? <laughs>
아, 다치겠다, 근데.
자, 이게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이 RC를 하는 이유가 다른 차량이나 차 운전, 차 DIY라든지 오토바이도 조금 해보고 이래 해봤는데, 그런 거는 사실상 좀 가족들하고 조금 떨어져서 해야 되는 그런 취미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거보다는 RC 같은 경우에는 RC의 장점은 뭐냐면, 일단은 뭐 차를 고치든 뭘 하든 이제 집에서 해야 되니까, 일단은 이제 뭐 와이프나 미혼분들은 엄마라든지 이런 이제 눈치를 안 보고 이제 집에서 뭐 얼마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좀 장점으로 작용을 하고, 스릴이라든지 이런 재미라든 게 바이크라든지 뭐 다른 어떤 이런 몸으로 하는 이런 것들은 그런 것들도 물론 상당히 재밌었는데 재밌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대리만족을 조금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드리프트라든지, 드리프트를 하다가 실차 같은 경우에 드리프트 하다가 박았다. 그럼 뭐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도 좀 크게 가고, 그거보다는 조금 대리만족스러운 RC카로 했을 때는 사고가 났을 때 내가 안 부사지고 차가 부사지니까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 첫 경험을 이제 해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하방님?
아, 근데 생각보다 재밌네요. 이게 제가 그냥 TV를 보거나 아니면 나랑 좀 동떨어진 그런 취미인 줄 알았는데, 놀러 가다 보면은 이렇게 조절하는 것만 봤지 직접 해보니까 처음에 조금 어렵고 좀 헷갈리는데 한 5분 정도만 이렇게 해보니까 조금 조심히 조절하니까 재밌고,
어떤 부분이 재밌습니까?
예를 들어서 차로 할 때는 우리가 못하는 거 부분 있잖아요. 저기 막 산에 올라가 본다든지 점프를 막 쫙 한다든지 그럴 때 보면 약간 내가 조작하는 게 바로바로 반영이 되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점프를 한다든지.
뭐 그런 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막 트랙 같은 거나 이 언덕 같은 거라지 그런 게 좀 있을 때가 훨씬 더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공원에 항상 주의해야 될 점은 조금 전에도 느꼈겠지만은 그 사람들한테 절대 피해가지 않게, 뭐 내가 이렇게 뭐 재밌게 즐긴다고 그거를 뭐 아무 신경 안 쓰고 그냥 하다가, 일전에 사례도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음, 음, 음,
RC카를 저 멀리서 이제 쫙 오다가 이제 애 다리를 이렇게 좀 받게 됐는데 애 다리가 골절이 좀 심하게 됐어요.
음, 음,
심하게 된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RC 같은 경우에는 좀 무기로 조금 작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서 하시고 재밌게 즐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 배터리라든지 이런 전동들이 되게 잘 나와 있어요. RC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대부분 예전에 우리가 기억하던 그런 엔진 RC를 생각하시고 뭐 시끄럽니 어쩌니, 절대 안 시끄럽습니다.
음.
조금 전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되게 쾌적하게 잘 즐길 수가 있어요. 아파트 단지 앞에 이런 데서 이제 많이들 굴리시니까 이제 그렇게들 집 앞에서 간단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굴려도 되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kenRC
하방하핑이었습니다. 안녕.
신이 난다, 신이 나, 신이 난다, 신이 나.